안녕하세요. 오마이딜러 박용선 팀장입니다. 오늘도 제가 가성비 정말 좋은 수입 대형 세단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요. 지난번에 제가 G바디 칠 시리즈를 올려드렸는데 어, 디젤 모델에도 관심을 굉장히 많이 가져주셨지만 가솔린 칠사공 엘아이 모델로 올려달라는 문의가 굉장히 많이 있어가지고 오늘 제가 정말 가성비가 좋고 현재까지 관리 잘 된 차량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어, 제가 일일이 다 외우지를 못해서 도저히 외울 수가 없어서 간단하게 나열을 해드리면은 어, 엔진오일은 이제 주기적으로 최고급 수입 합성유로만 교환을 해주셨고요. 미션 오일 교환, 트랜스퍼 케이스 오일 교환, 앞뒤 대우오일 교환하셨고요. 그리고 브레이크 오일 교환하셨습니다. 그리고 에어쇼바도 두 개 교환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앞 브레이크 패드 교환, 앞 타이어도 두 개 교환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어, 기본적인 소모품 관리 최근에 굉장히 많이 해주셨던 차량이라 앞으로 운행하시면서 굉장히 좀 비용 절약이 되실 법한 그런 차량이고 현재 컨디션도 매우 좋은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사천만 원 안쪽에서 플래그십 세단 관리 잘 된 녀석으로 찾고 계셨던 분들 계실 텐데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BMW 칠 시리즈 G바디 중에서도 칠사공 엘아이 엑스드라이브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가장 인기가 많은 사파이어 블랙 색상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이천십육 년식의 현재 주행거리 십이만 킬로미터 주행을 했는데요. 연식 대비는 적정한 주행거리 조금 더 오히려 짧다고도 볼 수가 있겠지만 십이만 킬로미터 주행을 하시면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철저하게 관리를 해주신 덕인지 제가 시운전을 했을 때 정말 좋은 컨디션 가지고 있었습니다. 아쉽게도 트렁크 쪽 교환은 있지만 전체적인 외관 상태, 실내 상태 정말 좋고요. 성능 점검 기록부상에도 오일 누유라든가 불량 체크된 거 전혀 없이 올 양호 판정 받아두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가격, 저희 오마이딜러에서 오늘 준비한 가격은 삼천팔백구십만 원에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어, 지난번에 올려드렸던 칠 시리즈 G바디 같은 경우에도 올려드리고 며칠도 되지 않아서 판매가 완료되었는데요. 오늘 준비한 차량도 정말 빠른 판매 예상이 됩니다. 어, 영상 끝까지 잘 지켜봐 주시고 관심 있으시면 빠른 연락은 필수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전체적인 안쪽 공간 먼저 살펴보실 텐데요. 우선 중고차를 구입하러 오시면 이렇게 후레쉬로 엔진룸 안쪽부터 구석구석 챙겨 보셔야 되는데요. 성능 점검 기록부상에 오일 누유라든가 불량 체크된 거 없다고 하더라도 직접 이렇게 눈으로 확인을 하셔야 된다는 점 강조 한번 드리고요. 어, 제가 늘 강조드리는 부분 중에 하나죠. 기본적인 부분 중에도 하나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 요 엔진오일 캡을 열어서 요 바닥 면 쪽에 카본 슬러지가 덕지덕지 좀 찐득하게 껴져 있지는 않은지 이런 부분 꼭 체크를 해 보셔야 되는데요. 이 부분을 통해서 엔진 블럭 안쪽의 상태가 어떤지 어느 정도 가늠을 해볼 수 있기 때문에 그런데요. 보신 것처럼 정말 깨끗하게 준비가 잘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중요한 부분이라고 항상 강조를 드리는데, 요 냉각수 보조 탱크 쪽을 열어서 봤을 때 표면 위쪽에 엔진오일 같은 부유물이 혹시라도 둥둥 떠다닌다면 그 차량은 가급적이면 패스하시길 추천드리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처럼 정말 깨끗한 관리 상태, 소모품 관리 상태 이런 부분 반드시 체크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어, 전체적인 엔진룸 컨디션 정말 너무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엔진 사운드 지금 듣고 계시는데요. 지금 들으시는 것처럼 어, 역시나 비엠더블유의 육 기통 가솔린 굉장히 좀 안정적이고 부드러운 그런 엔진 사운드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엔진룸 커버 쪽에 손을 얹어봐서 진동을 느껴보고 있는데요. 어, 느껴지는 진동의 패턴 자체도 매우 일정하고 부드럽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어, 전체적인 엔진룸 컨디션 같이 한번 체크를 해보셨는데요. 어, 실내외관 상태는 어떨지 지금 바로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측면 쪽부터 한번 같이 살펴보실 텐데요. 우선 헤드라이트를 주변으로 범퍼 휀다, 그리고 보닛간에 지금 단차 있거나 색상이 상이한 부분 없이 깨끗하게 준비 잘 되어 있고요. 앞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양쪽 모두 한 구십 퍼센트 이상으로 아주 여유 있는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운전석 앞바퀴 휠 작은 스크래치 하나 보이지 않습니다. 정말로 깨끗하게 관리 잘 해주셨고요. 사이드미러 쪽 보시면은 시그널 쪽이라든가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그리고 각종 마감재 부분 조그마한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모습 확인 같이 해보셨고요. 운전석 측면 쪽 살펴봤을 때 뭐 크롬 마감재, 블랙 색상의 하이 글로시 마감재 말할 거 없이 썬팅 부분까지 완벽한 컨디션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도어 캐치 안쪽 역시나 잔 스크래치 크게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어, 역시나 옵션 빵빵한 칠사공 엘아이 모델이기 때문에 요, 이렇게 이제 ghost closing door 당연히 준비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뒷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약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운전석 뒷바퀴 휠 컨디션도 앞바퀴와 마찬가지로 정말 특 A급의 좋은 컨디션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후면부로 넘어왔는데요. 확실히 S클래스와 비교했을 때는 조금 더 젊은 감성, 그리고 조금 더 스포티한 디자인이라고 누가 봐도 느낄 수 있는 그런 멋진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뒷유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열선이 지나가기 때문에 열선 부분에 기포가 차거나 들뜸 현상이 발생할 수가 있는데요. 이 차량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정말 깨끗하게 준비가 잘 되어 있고요. 어, 트렁크 lid 쪽에 지금 엠블럼이라든가 레터링, 그리고 길게 뻗어 있는 이런 크롬 마감재까지 어느 하나 흠잡을 거 없이 정말 깨끗한 모습으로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관리 정말 철저하게 잘 해주신 것 같고요. 양쪽 테일 램프 같은 경우에도 작은 스크래치나 크랙조차 발견할 수 없을 완벽한 컨디션 당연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범퍼 쪽 같은 경우에는 측면이라든가 하단부 꼼꼼하게 체크를 해보셔야 되는데요. 주차하시면서 스크래치 나기가 굉장히 좀 쉬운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데요. 뭐 측면에 있는 크롬 마감재라든가 각종 마감재 요소 요소를 살펴봤을 때 따로 말씀드릴 부분 없이 정말 깨끗한 모습으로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테일 램프 주변으로 봤을 때 후면부 범퍼와 휀다 그리고 트렁크 간에 단차 당연히 없고요. 색상 상이한 부분 전혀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조수석 뒷바퀴 휠 컨디션 또한 정말 특 A급이라고 마찬가지로 강조 한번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조수석 쪽 전체적인 마감재 관리 상태 이렇게 살펴봤을 때 운전석 쪽과 마찬가지로 뭐 크롬에 물때가 껴있다던가 마감재에 장기스가 있다던가 썬팅이 바랬다던가 그런 부분 정말 일도 느껴지지 않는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측면에서 이렇게 봤을 때 측면 쪽 문콕, 단차, 스크래치 정말 일도 없고요. 완벽한 컨디션 강조 한번 드리겠습니다. 조수석 앞바퀴 휠까지 전체적인 휠 관리 상태 정말 철저하게 해주셨고요. 외관 관리 정말 신경을 많이 써주신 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전면 유리 쪽 같은 경우에도 지금 스톤 칩이 있다거나 실금이 갔다거나 뭐 유리 쪽에 훼손된 부분은 이렇게 와이퍼 하단 쪽까지 들추어봐도 말씀드릴 부분 없고요. 썬팅의 관리 상태 또한 훌륭합니다. 본닛 쪽 같은 경우에 스톤 칩에 굉장히 취약한 부위라 조금 더 꼼꼼하게 살펴봐야 된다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죠. 어, 작은 붓터치 자국 발견하기 어려울 정도입니다. 물론 생활감이 아예 없을 수는 없겠죠. 그렇지만 연식이라든가 주행거리, 가격이라든가 여러 가지 부분을 종합적으로 봤을 때 외관 상태 정말 훌륭하고요. 양쪽 헤드라이트 백화 현상 당연히 없고 습기 차거나 크랙 간 부분 전혀 없습니다. 엠블럼이라든가 전방 카메라 그리고 크롬 이런 마감재 부분을 살펴봤을 때 스톤 칩에 의해서 이렇게 까지기 쉬운 부분에 노출이 되어 있는데요. 그런 부분 전혀 없고요. 범퍼 측면 하단부 완벽한 관리 상태 다시 한번 체크를 해드렸습니다. 전체적으로 외관 관리 상태 정말 훌륭했는데요. 실내 관리 상태 지금부터 바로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전동 트렁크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 부드럽게 작동 잘 해주고 있습니다. 안쪽 공간 보시면 지금 사용감 거의 느껴지지 않는 트렁크 공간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은데요. 짐을 싣고 내리는 공간임에도 불구하고 오염되거나 훼손된 마감재 없이 깨끗하게 사용 잘 해주셨습니다. 앞쪽으로 넘어오시면은 이렇게 이제 이 열 도어 쪽 보이실 텐데요. 굉장히 좀 화려하죠. 어, 역시나 퍼포먼스가 좋은 비엠더블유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보시는 것처럼 전동식 이 열 커튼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굉장히 좀 유니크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터치 방식으로 굉장히 좀 신선한 느낌의 실내 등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요. ambient light 위치해 있습니다. 어, 전체적인 마감재 굉장히 깨끗하게 사용 잘 해주셨고요. 이 번까지 저장 가능한 메모리 시트까지 지원해 줍니다. 어, 안쪽으로 보시면 지금 legroom과 헤드룸의 공간 보이실 텐데요. 어, 후석의 전체적인 공간 굉장히 넓고 쾌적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넓은 공간으로 편안한 후석 자리를 확보해 놨고요. 안쪽으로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조금 요것도 좀 유니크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터치 패드를 통해서 실내 선블라인드라든가 좌석의 포지션, 그리고 냉방, 미디어 장치 여러 가지 시스템을 직접 제어를 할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태블릿처럼 따로 탈거를 해서 사용을 하실 수도 있으십니다.
앞쪽에 보시면 또 아날로그 방식으로 공조기와 열선 통풍 시트 제어할 수 있는 버튼과 다이얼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그 위쪽으로 보시면 두 개의 모니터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굉장히 시원하고 선명한 화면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앞도어 쪽 보시면 역시나 ambient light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 도어 캐치라든가 각종 버튼들의 사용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매우 깨끗하게 사용 잘 해주셨고요. 손톱에 의한 스크래치도 주변 마감재에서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안쪽으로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확인 가능하시고요. 어, 대시보드부터 센터 fascia, 그리고 운전석, 조수석 가죽 시트와 일렬의 전체적인 마감재 관리 상태 지금 화면을 통해서 같이 한번 확인을 하고 계시는데요. 어, 전체적인 실내 공간 매우 깨끗하게 사용을 해주셨는데 핸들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가죽 소재를 사용을 했고 특이하게 요 안쪽에만 이렇게 우드를 사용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손으로 잡았을 때 그립감이 굉장히 좀 좋다는 점 강조 한번 드리고요. 스포티한 이런 쓰리 포크 핸들 디자인을 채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버튼들 또한 크롬을 적절하게 사용을 해서 멋진 모습으로 핸들의 디자인을 완성을 해준 것 같고요. 핸즈프리라든가 smart cruise control 버튼 위치에 있습니다. 아래쪽에 보시면은 전동식 telescopic 기능, 그리고 핸들 열선 기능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디스플레이 보시면 굉장히 선명한 화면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굉장히 다양한 부분들을 체크해 보실 수가 있는데요. 가장 중요한 차량의 상태에 대해서 이렇게 BMW 같은 경우에는 소모품이라든가 체크 컨트롤을 직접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엔진오일 양도 이렇게 디스플레이 화면을 통해서 직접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모두 다 오케이고 정상이라는 점 강조 한번 드리고요. 어, 이제 후방 카메라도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around view와 후방 카메라 화면 같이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 핸들 방향에 따라서 지시선도 정상 작동해주고 있고, 이렇게 이제 G-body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화면을 통해서 마치 게임 화면 속에 들어간 듯한 이렇게 제스처를 통해서 화려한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가 있는데요. 이 부분도 굉장히 좀 재밌는 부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래쪽에 내려오시면 이렇게 미디어 장치와 공조기 장치 위치에 있는데요. 사용감 거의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어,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이렇게 터치 방식의 열선 통풍 시트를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아래쪽에 보시면 수납 공간도 오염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고요. 어, 뒤쪽에 이제 전자식 기어 노브 보이실 텐데요. 이 주변으로 봤을 때 자세 제어 장치, 주행 모드를 제어하는 버튼, 파킹 어시스트, 카메라 버튼, 그리고 쇼바 조절하는 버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기어 노브 뒤쪽으로는 전자 파킹과 오토 홀드 버튼 위치해 있고요. 그 옆으로 봤을 때 조그 다이얼과 버튼을 통해서 디스플레이를 제어할 수 있도록 준비되어 있습니다. 상단 쪽에 보시면 썬루프, 듀얼 썬루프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어, 썬루프 개폐 방식 보시면 이렇게 뒤쪽은 열리지가 않고 앞쪽에서만 이렇게 개폐를 지원을 하고 있는데요. 굉장히 부드럽게 작동 잘해주고 있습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BMW 칠 시리즈, 그 중에서도 칠사공 엘아이 엑스드라이브 어떻게 보셨을까요?
어, 정말 가성비 너무 좋은 차량이라고 제가 자신 있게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오늘 보신 차량 외에도 동급의 차량들 혹은 조금 다른 스펙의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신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습니다. 중고차 구입 관련 궁금하신 점 있으신 분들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연락 주시면 제가 항상 최선을 다해서 안내해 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차량 그리고 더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오마이딜러 박용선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